아! 여러분, 제가 2017년 최초로 가상화폐가 붐이 한번 일어났을 때가 있어요. 그때 저는 그렇게 잘 나가던 강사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진 돈에서 잃어도 괜찮다라고 상정한 액수 1,000만 원을 가상화폐에 투자했습니다. 아니요, 비트코인에 투자했으면 그 1,000만 원은 지금 1억이 됐겠죠. 하지만 저는 리플에 투자를 했고 얼마가 됐었냐면 가장 낮을 때는 1,000만 원이 93만 원까지 아니다, 73만 원까지 떨어졌다. 1,000만 원 73만 원이 됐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한 180만 원 정도였거든. 근데 우리 트럼프가 당선이 됐잖아. 트럼프가 가상화폐를 좋아해요. 어저께 들어가 봤는데 분명 2주 전에 180만 원이었거든. 어제 들어가니까 460만 원이 돼 있더라. 물론 그래도 손해는 마이너스 54%입니다. 그렇긴 한데 어쨌든 올라가니까 기분 좋더라고요. 저는 이거 죽어도 안 팔 거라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갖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 가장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도 마이너스 54%다.
어디까지 올라가실 거예요?
이거요? 일단 본전은 넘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배가 아프기 때문에 본전은 넘어야 될 것 같고, 근데 본전 넘으려면 지금부터 다시 100% 올라야 되잖아. 그죠? 쉽진 않지만 뭐 가상화폐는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또 보면 지금 비트코인 1억 넘었잖아. 그치? 우리 아버지가 한때도 비트코인에 미쳐갖고 투자를 해서 또 몇천만 원 손해를 보셨거든요. 근데 그때 사고 파는 가격이 아직도 기억나는데 4,500만 원대 앞뒤로 왔다 갔다 할 때였어. 8천만 원까지 갔다가 4,500만 원대까지 떨어졌을 때라고요. 그래서 그때 사고 파는 걸 너무 많이 하시니까 엄청 손해를 보셨죠. 그래서 이제 다시는 안 한다 라고 했는데 지금 1억 넘었죠. 가만히 있었으면 2배 이상 먹는 건데. 근데 그거 절대 가만히 못 있는 거 아세요? 너 혹시 여기서 가상화폐 같은 거 하는 애 있니? 아니 보통 이런 거 하는 애들이 자기 이름으로 안 하고 부모님 이름으로 하거나 하더라고. 근데 이게 힘든 게 자기 갖고 있으면 계속 바라보게 된다고. 참고로 저는 가상화폐 계정에 아예 안 들어가요. 왜? 어차피 쓰리니까. 아예 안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이거 버틸 수 있는 거지. 계속 쳐다보면 답이 없어. 내려가면 손해볼까 봐. 올라가면 이익 보니까 사고 팔고 싶어져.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 투자를 하실 거면 웬만하면 가상화폐 하지 마시고요. 10명 중에 9명은 잃어요. 1명 정도만 땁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또 이런 생각하는 애들이 있지. 내가 1명인데. 아니야. 너 9명이야. 알았지?